현대인은 풍족한 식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에서는 오 분 내 거리 어디서든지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풍족한 생활이 좋은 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과식, 음식물 낭비, 환경오염 등 심각한 부작용을 낳고 있죠. 과식을 하게 되면 비만, 소화불량, 당뇨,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 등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게 됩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외식률은 해마다 증가 추세입니다. 시민인식 조사 결과 팔십칠 점 구 퍼센트가 음식 문화 개선이 필요하다고 답하였으며 그중 다섯 명의 한 명은 남기지 않도록 적정량 메뉴로 구성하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과식을 하지 않으려면 처음부터 먹을 만큼 적정량으로 상을 차리는 것이죠. 가정에서는 먹을 만큼 적당하게 상 차리는 습관이 필요하며 음식점에서는 공깃밥은 한 공기, 반 공기로 하고 각종 탕 종류는 대, 중, 소로, 면류는 대, 소로 구분하여 손님은 주문할 때 먹을 만큼 주문하기. 영업주는 우선 적정량 위주로 음식을 제공하고 부족하면 더 주기를 실천한다면 과식을 하지 않게 되고 음식 낭비를 줄이며 음식 쓰레기도 줄여 경제적 손실도 최소화가 될 것입니다. 한편 우리나라 음식 쓰레기 배출량은 연간 약 오백만 톤이며 연간 음식 쓰레기 처리 비용으로 팔천억 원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음식물의 생산, 유통, 조리 과정에 소모되는 비용까지 포함하면 연간 이십조 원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먹을 만큼 적당하게 남김없는 음식 문화 개선으로 내 건강 지키고 환경 살리고 경제 손실 최소화로 일석삼조 당연하겠죠?